예, 이렇게 해서 대구에 계시는 이유선님과 통화를 해봤습니다. 자, 또 한 분을 지금 시간이 이제 거의 뭐 9시 다 돼가네요. 55분이네요. 자, 한 분 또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한 분, 자, 전화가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학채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지금 목소리가 상당히 차분하시고 그런데 지금 사시는 곳이 어디예요?
네네. 아, 저는 경남 진주에 사는 시낭송가 임문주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경남의 경상남도에 사시는 그 진주에 사시는 임문주님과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예, 전국의 그 시청자 여러분, 예, 요즘에 이제 샛별처럼 나타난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임문주 낭송가의 목소리를 지금 듣고 있습니다. 자, 진주에 보니까 그 코로나가 심하다고 그러던데 맞습니까?
네, 네, 굉장히 좀 심하고요.
예.
그래서 저는 거의 집에서 바깥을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 아주 뭐 집콕 뭐 예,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방콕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대는 집콕, 집에서 꼼짝 않고 이제 나가지 않는.
네, 그렇죠. 네네.
자, 우리 임문주 선생님은 지금 그 경상도 말을 안 써요. 그래서 늘 궁금했는데 원래 친정이 어딥니까?
네. 완전한 <laughs> 경상도 토익이고요.
예, 예.
경남 하동입니다.
경남 하동.
네네.
그리고 그 아까 통영이라고 그랬나요?
아니요. 경남 하동군 화개면.
예. 아, 화개장터.
네. 네네. 네, 화개장터입니다.
예, 화개면에. 아.
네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 경상도 사투리도 안 쓰고 표준말로 말이에요. 억양도 좋으시고.
아우,
어째서 그렇죠?
제가 늘 하는 말이 있는데요.
예, 예.
<laughs> 어, 약간 말이 정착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하지만 사투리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 만나면 거의 사투리 장렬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예, 뭐 술 한잔 하고 하면은 완전히 사투리 나오겠구만.
그렇지는 않아요.
<laughs> 예, 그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laughs> 네. 네네.
임문주 선생님이 그 시낭송 대회에서 대상을 몇 개나 타셨어요?
네. 대회에서는 두 개 받았고요.
아, 이관왕.
네, 네, 개인, 그러니까 퍼포먼스 단체로 해서는 대상 하나하고 최우수상까지 그렇게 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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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네 개를 타셨네?
음, 네.
이게 상을 네 개나 이렇게 타신 분들이 흔하지는 않아요. 그 상당히 이제 우리 이제 전화 연결돼서 이런 분하고 전화 연결된 게 대단히 그 영광으로 저희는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지금 이제 목소리는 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상남도 진주에 사시는 임문주 낭송가입니다. 자, 임문주 낭송가는 지금 그 어디서 그 누구한테 그 시낭송을 배우셨어요?
네. 아, 저는 진주에서 맨 처음에는 진주에서 공부를 시작을 했었고요.
예, 예.
2018년도에 제가 서울로 올라가면서 지금 제 스승님이신 서수 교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예, 예. 예. 아, 2018년부터 서수옥 그 교수님을 만나가지고 시낭송을 이제 본격적으로 배우셨구나.
그렇게 네네 교수님을 만나서 네 계속 네 조금 좀 더 나은 낭송을 하기 위해서 어, 교수님을 하고의 인연이 시작이 됐던 거죠.
예, 예. 예.
네.
그 이전에는 또 어떤 공부를 했어요?
그 이전에는 그러니까 진주에서 이제 작은 아카데미가 있었어요.
예, 예.
네, 그 아카데미에서 이제 시낭송을 시작을 했었고요.
그 아카데미는 누가 지도를 했죠?
어, 예, 음, 그때 최진자 선생님이시라고요.
아, 최진자 낭송가.
진주에서 네네, 네네.
예, 예.
진주에서 진주 교대에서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가 또 혼자 공부를 조금 하다가 좀 갈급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좀 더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지도를 하기 위해서 서울로 공부를 하러 가기 시작한 거죠.
예, 예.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저를 또 이렇게 만나게 된 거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 덕분에 뭐 지금도 강의도 하고 있고요.
예, 예.
네, 너무 감사한 분입니다.
지금 강의해요?
네네.
어디서 어떤 강의?
어, 지금 매주 거의 서울을 계속 오가고 있거든요.
예, 예.
네, 서울의 남예종
그 무슨 요일 날?
월요일 날마다 올라가는데요.
예, 예.
네, 오늘 이제 이렇게 또 전화 <laughs> 통화를 하려고 약간 스케줄을 조금 조절을 하기는 했습니다만, 네, 남예종, 네, 예송 실용 전문 학교에서
어, 어, 예, 남예종. 예, 그게 어디에 있죠? 남예종 실용 전문학교?
네, 신설동에 있어요.
아, 신설동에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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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은 시청자 여러분, 시낭송 공부를 우리 임문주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은 분들은 남예종 그
네, 진주로 오셔도 돼요. <laughs>
신설동으로 가셔도 되고 진주로 가셔도 되고 이렇게 이제 공부를
네, 경남 진주의 교대에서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
예, 두 군데서 이제 하고 있으시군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특별한 계획이라도 있으세요?
네, 네. 계획은 뭐 계속 낭송을 공부를 하면서 지도를 하는 방법으로
예, 예, 예,
그 진로를 결정을 처음부터 했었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뭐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것이 시 낭송이라면 뭐 아무나 다 즐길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저는 누구나 아무나 편하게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낭송지를 보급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예, 죽기 전까지, 제가 죽기 전까지 계속 즐기면서 함께 나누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죽기 전까지. <laughs> 예, 예, 예.
네네.
자, 진주의 봄은 다 지나갔죠?
아직은 봄이 남아있죠?
아, 아직 남아있어요?
<laughs> 네, 제가 보기엔 남아있어요.
예.
그 여운이요?
아, 우리 임문주 선생님의 가슴에는 아직도 봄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봄이 남아있습니다. 네,
예, 진주 남강의 물은 아직도 깨끗하니 잘 흐르고 있나요?
그럼요.
예,
맑게 비늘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연결이 됐으니까 우리 임문주 선생님의 시낭송 한번 듣겠습니다.
네네.
예, 오늘 낭송해 주실 시는 어떤 시가 될까요?
호수라는 시를 한 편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누구시죠?
문병란 시인님의 시입니다.
예, 예, 문병란 시인의 시, 예, 임문주 선생님의 그 목소리로 듣겠습니다.
네,
시작하면 하세요.
네.
시작.
호수, 문병란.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온 밤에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무수한 어깨들 사이에서, 무수한 눈길의 번뜩임 사이에서 더욱더 가슴 저미는 고독을 안고 시간의 변두리로 밀려나면 비로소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수많은 사람들 사이를 지나고 수많은 사람을 사랑해버린 다음 비로소 사랑해야 할 사람. 이 긴 기다림은 무엇인가? 바람 같은 목마름을 안고 모든 사람과 헤어진 다음, 모든 사랑이 끝난 다음, 비로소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여, 이 어쩔 수 없는 그리움이여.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요.
<laughs>
이 어쩔 수 없는 그리움이요.
네, 어쩔 수 없는 그리움입니다.
야, 절절한, 예, 참, 예, 목소리도 좋고 호흡도 좋고 발음도 좋고 아주 잘 낭송을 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아주 그냥 넋을 놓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진주를 만약에 놀러 간다면은 어디 어디를 보고 오는 게 좋을까요?
네네.
당일치기로.
진주 오시면은 가장 뭐 진주 하시면은 다 누구나 다 알고 계시는 진주성 안에 있는 뭐 촉석루, 그리고 네네.
예? 예. 촉석루. 예.
촉석루에 가면 또 논개 사당도 있고요.
예. 논개사당.
네, 의암바위, 그, 예, 임진할 때 논개가 왜장을 안고 투신한 그런 곳이죠.
의암바위. 예. 예, 예. 예.
그런 곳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예.
어, 진주성 안에도 국립진주박물관이라고 있어요.
예.
네, 그것도 보실 수 있고 또 진양호라고 있습니다.
예. 예.
진양호도 보시고 뭐 경남 수목원까지 다녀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이제 뭐 땀을 뻘뻘 흘리고 이제 돌아다녀야 그거 다 보겠네. 그러면은 이제
그렇죠. 그 정도는 <laughs> 보셔야죠.
배고프면은 진주에서 어떤 걸 먹어야 가장 맛있게 먹었다고 할까요?
진주에 오시면은 진주 비빔밥 유명하거든요.
아, 진주 비빔밥.
비빔밥, 네, 진주,
예, 거기에는 주로 이제 재료가 뭐뭐가 들어가요?
각종 나물하고 육회가 올라가는 게 좀 특징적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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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육회를 못 드시는 분들은 또 살짝 볶아서 또 주니까 네, 그렇게 해서 또 드셔보시는 거 좋고요.
예, 예.
그리고 진주냉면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아, 진주 냉면.
어, 냉면도 유명하고요.
예, 이 진주로 이제 놀러 가실 분들은 반드시 가서 진주 냉면을 드시거나 그런 아니면은 그 비빔밥을 진주 비빔밥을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비빔밥. 네.
아, 오늘 임문주 선생님 이렇게 연결이 돼서 통화돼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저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지금 이렇게 경상도 분하고 이렇게 통화하면서 이 목소리가 이렇게 차분하신 분은 제가 처음이에요.
네네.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우리 자주 연락해요.
네, 오늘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저희 오늘 이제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모셨고요. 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